안녕하십니까, 조강입니다. 잘 지냈습니까? 오늘은 <clears throat> 여덟 번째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어, 저번에 강의는 음, 영어를 언어 단위로 보면 자음, 모음, 음절, 단어, 문장, 글. 자, 여기에서 이 부분 읽기죠. 읽는다는 거는 또 말도 한다는 거죠. 말하는 거는 들을 수도 있고, 어, 이런 부분, 즉 자음을 익히고 모음을 익히고 파닉스를 통해서 읽어보고 파닉스로 읽어지지 않는 거는 사이트 워드로 해가지고 읽어지고, 자, 그것보다는 발음기호를 통해서 단어를 읽어내고 단어를, 어, 단어가 있는 문장을 읽어내는 그런 부분을 어, 이야기했습니다. 좀 더 영어를 읽고 말할 때는, 배우고자 할 때는 파닉스보다는 음, 발음기호가 좀 더 나을 겁니다. 무슨 말이냐, 예를 들면 이 단어가 파닉스로 하게 되면 how, 이렇게 읽는데, 이거를 정확한 발음은 이게 묵음입니다. 그러니까 이 발음기호가 이렇게 돼 있다 이 말이죠. 아우, 아워 이렇게 시간이라는 뜻인데요. 이것도 발음기를 인지하지 않고 그대로 그냥 파닉스 갖다 대면 island, islands도 들어간다 이 말. 근데 파닉스가 그렇게 읽으면 안 되고요. 아일랜드 이렇게 읽어야 됩니다. 아, 그리고 오렌지란 단어가 있는데
You run away on my reverse
<clears throat> 모음일 때는
You're legends.
모음일 때는 모음이죠. 이게 모음일 때는 이게 어, the가 아니고 the라고 이렇게 읽어야 됩니다. the라 읽으면 안 되고 the라 읽어야 되죠. 그러니까 이 발음기호를 알아야지 이거 관사를 붙였을 때도 알 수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요런 거를 파닉스보다는 발음기호가 낫다는 거를 정리를 하시고, 오늘 이제 진행할 거는 요 부분에서 이제, 어, 발음을 다 말할 줄 알고 읽고 말할 줄 알면 가끔 이제 공부를 하면 소리가 듣기가 잘 안 되는 거 있을 겁니다. 이게 연음이라는 게 나오는데 <clears throat> 팔 강 연음, 소리가 연결돼서 난다 이 말이죠. 자, 오늘 그래서 이 연음을 하고 이제 읽고 말하는 거, 듣는 거는 이제 마무리하고 다음 강의는 이제, 이제 문법과 관련된 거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 연음 이제 오늘 소개를 할 건데, 연음은 일 번 두 단어에서 앞 단어가 끝자음이 뒤 단어 앞 모음과 붙을 때 연음이 발생합니다. 두 단어에서 앞 단어 끝자음과 뒤 단어 모음이 붙어서 이게 연음 연결해서 읽으면 fill out, fill out가 아니고 fill out 이렇게 연결해서 연음이 된다 이 말이죠. 단어 한번 더 볼까요? 두 단어에서 뒤 단어 자음과 앞 단어 모음이 합쳐서 work, work out 이렇게 소리 난다 이 말이죠. 한 번 더 볼까요? 앞 단어 자음, 끝자음, 뒤 단어 모음 이렇게 합쳐서 with, without you가 아니고 without you, without you. 어, 이렇게 이제 연음이 나옵니다. 두 번째 이제 연음 소개할게요. 모음과 모음 사이 D 또는 T가 있으면 R 리을 소리 난다. 자, 자, water이 아니고 모음과 모음 사이에 이게 있으면 소리가 어떻게 간다? 리을 소리로 난다. real water 이렇게 소리 난다. 이 말이죠.
Is it
자, 이것도 더 나은인데 모음과 t가 있죠. 그럼 better 이렇게 소리 난다. 이 말이죠. Nobody. 원더걸스 노래. 모음과 모음 사이에 D가 오면 리을 소리가 난다. Nobody. 이렇게 연음이 나옵니다. 어, 연음을 하는 이제 미국 드라마나 볼 때나 아니면 미국 사람 대화할 때 빠르게 말할 때 연음 소리를 있기 때문에 이거를 잘 캐치하고 듣기나 읽기를 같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번 볼까요? S D에 자음 P, T, K가 오면 보통 보통 된소리가 된다. 자, 이거 스타일 이거면 된소리입니다. 이게 S D에 T, 뭐 P, K 오면 이게 T가 된소리가 된다. T가 말고 뜨 이렇게 스타일, 스타일 이렇게 소리 난다 이 말이죠. 예, 이게 된소리 난다. Skill 멍청한인데 stupid 이렇게 난다 이 말이죠. 이렇게 이제 연음이 있습니다. Style, skill, stupid, water, better, nobody, fill out, work out, without you 이렇게 연음 익히기. 네 번째 한번 볼까요? 자음 세 개 연속 오면 중간 자음 탈락된다.
하, 여기 정확히란 뜻인데 자음 세 개 연속 왔죠? 그럼 중간에 자음이 탈락됩니다. Exactly, exact, exact, exactly 이렇게 소리 낸다 이 말이죠. 세 개 연속 왔죠? Friendly가 아니고 friendly, friendly 이렇게 소리 내준다 이 말이죠.
Stronger in these my knowledge
잘생긴이라는 단어인데 연속 왔죠?
abilities.
handsome이 아니고 handsome 이렇게 소리 내야 된다 이 말이죠.
So, signal.
어, 자막에 이제 연음 또 한 번 더 봅시다. 모음과 모음 사이 엔티는 T 발음 탈락이 된다. 자, 모음과 모음 사이, 모음과 모음 사이 엔티가 왔으면 이 소리는 탈락이 된다. 그래서 인터넷이 아니고 인터넷,
Yes, I would be
인터넷 이렇게 소리 난다 이 말이죠.
You don't look too happy to be here.
모음과 모음 사이에 엔티가 오면 T는 탈락이 된다.
She look up and say, it's raining.
twenty 이렇게 읽어야 되죠. 모음과 모음 사이에 엔티가 오면 T는 탈락이 된다. 인터뷰가 아니고 인터뷰. 이렇게 연음이 들리고 또 이렇게 말할 줄 알고 이렇게 하면 어, 좀 더 살아있는 원어민 스타일의 영어가 될 겁니다. 마지막 육 번 하고 마무리할게요. 연음은 같은 자음이 두 개 겹치면 보통 하나만 발음된다.
You sustain
summer가 아니고 하나만 연속 오니까 하나만 하면 summer, summer, summer가 아니고 summer. 이렇게 컴, 컴마, 컴마, 컴마 이거 아니고 comma. 두 개 겹치면, 두 개 겹치면 하나만 한다.
Oh, what a crew. Uh,
Runner가 아니고 runner가 아니고 runner. 이렇게 하면 이제 연음을 어, 마무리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어, 듣기나 말하기, 읽기에 아, 좀 더 원어민 같은 거하고 뭐 미국 드라마 볼 때 잘 챙겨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태까지 자음, 모음, 음절, 단어, 문장 요 부분에 어, 말하기, 읽기, 듣기 이렇게 연음을 익혀야지 듣는 것도 잘 들리고 이렇다니까. 요 부분에 여태까지 파닉스나 sight word나 발음기호나 연음을 가지고 이제 읽고 듣고 말하는 거 했습니다. 어, 영어를 뭐 잘하고 느낀다라고 싶으면 말을 많이 하면, 말을 하면 상대방이 없어도 됩니다. 혼자서 말을 해도 됩니다. 영어로 생각하고 말을 하고 말을 많이 하면 이 사람 마음이 심리가 재밌어 합니다. 말, 말을 많이 하는 게 재밌다 이 말이죠. 자, 그래서 말을 많이 연습하고 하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여태까지는 <clears throat> 말하고 읽고 듣고 하는 그런 부분을 진행했고, 이제, 이제 다음 강의부터 여기 단어 문장 이제 여기서 이제 문법 진행할 건데요. 아, 단어의 종류가 뭐고 품사의 종류가 뭔가 다음 강의에서는 이제 그런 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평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That is some serious self-care, by the way.